2018년 11월 고1 모의고사 29번입니다. We notice repetition among confusion. 우리는 notice, 알아차립니다. Repetition, 반복을. Among, 뭐 사이에서 confusion, 혼란, 혼돈 사이, 혼돈 속에서의 반복을 알아차리고요. And the opposite, 그 정반대도 알아차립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 정반대가 뭐냐면요. We notice a break in a repetitive pattern. 우리는 반복적인 패턴 속에서의 break, 끊어짐, 단절을 알아차립니다. But how do these arrangements make us feel? 그러나 이러한 arrangement, 배열이죠. 이러한 배열이 우리를 어떻게 느끼게 만듭니까? And 그리고 what about perfect regularity and perfect chaos? 그리고 완벽한 규칙성과 완벽한 chaos, 혼돈이라는 것은, 완벽한 무질서는 어떻습니까? Some repetition, 어떠한 반복은 gives us a sense of security. 우리에게 뭘 줍니다? 이 security가 보통 뭐 안정 또는 뭐 보안 그런 말이니까 지금은 안정감이죠. 어느 정도의 그런 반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In that, 여기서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가능하고요. 그리고 의미는 뭐뭐라는 점에서 We know what is coming next. 우리가 이 다음에 무엇이 오는지를 알게 된다는 점에서 약간의 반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We like some predictability. 우리는 약간의 예측 가능성을 좋아합니다. We arrange, 배열합니다. 우리의 life, 삶을 in largely, 주로 repetitive schedules니까 반복적 스케줄로 우리의 삶을 배열합니다. Randomness, 자, 무작위성은, 임의성은 어떤 조직에서나 또는 어떤 이벤트, 사건, 행사에서의 무작위성, 임의성은 is more challenging, 훨씬 더 어렵고 and more frightening, 더 무섭습니다. 우리를 무섭게 만듭니다. For most of us, 우리 대부분에게 훨씬 더 어렵고 더 무섭습니다. With perfect chaos, 완벽한 무질서로 we are frustrated, 우리는 좌절하게 됩니다. By having to adapt and react까지 다시 볼게요. 자, 완벽한 무질서에서 우리는 좌절합니다. 뭐함으로써 having to adapt and react again and again. 그 어떤 무질서에 대해서 적응해야 되고 반응해야 되는 거죠. 근데 again and again이니까 계속 반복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어떤 그 새로 나온 무질서에, 완벽한 무질서에 대해서 적응을 하고 반응을 해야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완벽한 규칙성은 is perhaps even more horrifying. 아마도 훨씬 더 공포스러울 겁니다. In its monotony, 그것의 단조로움에 있어서 무엇보다 than randomness is니까 임의성보다. 이해됩니까? 자, 처음에 그랬죠. 완벽한 규칙성 좋아요. 우리 인간은 일반적으로 규칙성을 좋아하죠. 반복을 좋아하죠. 왜냐면 그래야 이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게 되니까 안정감이 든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다 그 좋은 점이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뭔가 완벽한 그런 무질서는 되게 힘든 일이에요. 왜냐면 매번 바뀌니까 매번 다시 적응을 하고 새롭게 반응을 해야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마치 완벽한 질서, 규칙성은 되게 좋은 거고 완벽한 무질서가 아주 나쁜 것처럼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완벽한 규칙성은 아마도 더 공포스러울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 그것의 단조로움에 있어서 임의성보다. 이해가 상상이 됩니까? 너무나 완벽한 규칙성, 너무나 완벽하게 반복이 되면요, 너무 단조로워. 그래서 더 재미가 없고 더 힘든 거죠. It implies a cold, unfeeling mechanical quality. 이것은 무엇을 imply, 무엇을 내포합니다. 차갑고 unfeeling, 냉혹하고 mechanical, 기계 같은 quality, 특성을 내포합니다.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제 본문에 나왔던 요거죠. 완벽한 규칙성. Such perfect order, 그러한 완벽한 질서는 does not exist in nature. 자연 상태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There are too many forces, 너무나 많은 힘들이 있죠. Working against each other, 서로 서로에 대하여 작용하는 너무나 많은 힘들이 있다. Either extreme, 따라서 그 둘 중에 어느 쪽으로의 극단, 그러니까 한쪽, 지금 완벽한 규칙성, 완벽한 무질서라는 것이 있는데 이 둘 중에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것, 그런 어느 한쪽으로의 극단은 따라서 feels threatening, 대단히 우리에게 위협적으로 느껴진다. 이해됩니까? 자, 정리해보자면요. How do we feel about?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가? 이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였죠. 첫 번째가 perfect, 완벽한 regularity, 규칙성과 두 번째 뭐였습니까? Perfect chaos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라는 것을 설명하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